봐봐. 어떤 두 수인데 쌤이 구수라고 쳤네. <laughs> 두 수의 최소 공배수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일 때 다음 중에서 이 두 수의 공배수가 아닌 것은, 자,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라는 걸 알고 있지. 최소 공배수의 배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떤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일단 알려줬기 때문에 얘의 배수가 아닌 거를 찾으면 되겠다. 그치? 그러면 얘 배수다. 그러면 얘네를 다 소인수를 갖고 있으면서 지수가, 자, 없지만 일단 써볼게. 일이나 일이나 두 개 이거보다 더 이상인 거를 찾으면 되겠다. 그치? 일 번. 자, 여기다가 두 배만 하면은, 그치, 이거가 되겠다. 얘의 몇 배가 배수니까 얘는 배수가 맞지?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어, 세 배를 해주면 얘가 되는구나. 요것도 맞다. 그치? 그 다음에 얘는, 어, 여기 두 배를 하고, 어, 오는 줄어들 수가 없는데, 그치? 오의 제곱에 뭘 곱해도 오의 일 제곱이 되지는 않겠다. 얘는 배수가 될 수 없어. 얘는 이, 그 다음에 삼, 오, 다, 아, 오의 제곱인데 세제곱이야? 다섯 배를 하면 얘가 되겠구나. 그래서 얘는 맞다, 배수가. 그치? 그 다음에 이 두 배를 해주고 세 배를 해주면 여섯 배네. 아, 여섯 배가 되는 수야. 얘도 맞아. 자, 얘네들 나머지 애들은 전부 다 맞고 얘만 틀렸으니까 답은 삼 번 이런 거지. 이 문제는 조금 어려워할 수도 있는 문제야. 한번 봐봐. 소인수 분해한 두 자연수가 있었대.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또 하나는 이렇게 생겼어. 근데 그거의 최소 공배수가 이렇게 생긴 애래. 보니까 이의 세제곱, 이의 제곱인데 이의 세제곱이 됐어. 어, 맞아. 근데 오의 제곱은 여기로부터 온 거고 얘는 오의 제곱이 없어. 삼의 제곱은 일단 여기에 최소한도 있어. 얘는 삼의 제곱 이하여야겠다. 삼의 세제곱이었다면 얘랑 얘랑 해서 삼의 세제곱으로 됐겠지. 제곱으로 되진 않았을 거야. 근데 사실 없어도 돼. 여기에 있으니까 최소 공배수는 얘를 쓸 수도 있잖아. 그래서 네모가 될 수 있는 건 일단 일이어도 돼. 그리고 이일 수가 있겠다. 얘가 그러면 얘가 이면 이의 세제곱, 이의 세제곱은 어? 이의 세제곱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의 제곱 안 되겠다. 오는 될까? 오는 여기 제곱이 있는데 또 여기다가 뭐 오를 또 써주면 오의 세제곱이 오의 제곱으로 이렇게 낮춰질 수는 없잖아. 최소 공배수인데. 그래서 걔는 안 되겠다. 그러면 삼도 되고 여기 삼 이렇게 써도 삼하고 삼의 제곱은 삼의 제곱이라고 써줄 수 있으니까 삼의 제곱일 수도 있네. 삼의 제곱, 삼의 제곱 있으면 최소 공배수는 한 배인 삼의 제곱이 되는 게 맞으니까. 그래서 얘가 네모가 될 수 있는 수를 모두 더해봐라 라고 했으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삼, 삼, 구까지 더해서 답은 십오 이렇게 나오겠다.